칠십구 타란 무엇인가? 필드샷 사십육 타, 퍼팅 서른세 개, 점수 칠십구 타. 버디 하나, 파 열 개, 보기 여섯 개, 더블 보기 하나. 열여덟 개 홀 중 열 개 홀이 파군요. 스코어 카드의 절반 이상이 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파가 뭐였죠? 잠시 미국 골프협회 유에스지에이를 찾아가 파의 정의를 살펴보겠습니다. Par means, 파란, under ordinary weather conditions, 날씨 등 일상적인 조건에서 allowing two strokes on the putting green, 퍼팅을 두 번 한다고 가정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expert play, 전문가 수준의 아주 뛰어난 플레이. 음, 이 정의를 보니 파를 하기 위해서는 각 홀별로 두 번의 퍼팅을 할 것이라고 미리 예정하고 있습니다. 즉, 파쓰리는 one on, 한 번의 그린으로 올라가 두 번의 퍼팅으로 마무리. 파포는 two on, 두 번의 그린으로 올라가 두 번의 퍼팅으로 마무리. 파파이브는 three on, 세 번의 그린으로 올라가 두 번의 퍼팅으로 마무리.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아주 뛰어난 수준급의 플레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골프에서 뛰어난 플레이는 다시 두 개로 나눌 수 있군요. 일. 정해진 타수 안에 공을 그린으로 올리는 것. 이. 두 번의 퍼팅으로 마무리하는 것. 이 중 첫 번째 정해진 타수, 즉 파쓰리 one on, 파포 two on, 파파이브 three on을 영어로는 GIR, Green in Regulation 이라고 합니다. 우리말로는 뭘까요? 정규온, 파온 같은 용어를 쓰기도 하고요. Two on이라고 통칭하기도 합니다. 복잡하니 그냥 지아이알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구 타에 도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정도 전문 용어 하나 알아두면 아주 멋있고 폼납니다. 그린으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지아이알보다 한 타 더 많이 쳤다면 GIR 플러스 원, 두 타 더 많이 쳤다면 GIR 플러스 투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지아이알을 말할 때 우리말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표현은 그린을 맞히다 입니다. 필드에서 그린을 향해 샷을 하고 있는데 샷의 우리말이 쏘다이니 그린을 향해 쏴라가 되겠네요. 그래서 공이 그린 위에 멈추면 그린을 맞힌 것이고 지아이알을 기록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한국형 칠십구 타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파쓰리에서 한 번, 파포에서 두 번, 파파이브에서 세 번 스윙했더니 아홉 개 그린을 맞힙니다. 즉 GIR 아홉 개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GIR 플러스 원을 여덟 개 기록하고 벌타가 있는 홀에서 GIR 플러스 투를 하나 기록합니다.
십팔 홀 중 아홉 개 홀, 두 홀 중 하나만 그린을 맞춰도 칠십구 타를 치기에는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아홉 개 그린을 맞추기 위해서는 얼마나 멀리 쳐야 할까요? 다음 시간에는 칠십구 타의 비밀 십사 페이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칠십구 타의 비밀은 인터넷 KPGS.net 또는 라라골프 점 케이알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